울산 간절곶에서 해안 절벽이 무너져 내렸다. 단 이틀 전 관광 명소였던 그곳이 통째로 붕괴됐다. 다행히 인명 피해는 없었지만 해안로는 완전히 통제됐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10년 넘게 진행된 해안선 침식이 쌓여 결국 터졌다. 조류 흐름, 태풍, 지반 약화, 인공 구조물 하중까지 겹쳤다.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다. 전국 해안이 지금 위험하다. 포항, 삼척, 제주도까지 해안 붕괴 전조가 나타나고 있다. 이건 경고다. 기후변화와 해수면 상승이 만든 예고된 붕괴다. 정부는 급히 복구에 나섰고 해양수산부는 연안 침식 대응 계획을 재검토 중이다. 하지만 가장 필요한 건 장기적 지반 안정화와 모니터링 시스템이다. 이제는 바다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하자. 울산 간절곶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 수 있다.